신차 할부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가 중고차 할부까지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를 검색해 주시고 저희 슈카TV 어플도 다운받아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TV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역사가 오래된 기아자동차의 소형 SUV죠. 바로 스포티지의 4세대 QL 모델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스포티지 QL 4세대 모델입니다. 외관이 진짜 확 바뀌었죠. 예, 신차 출시되면서 가장 많이 바뀐 외관을 갖고 있는 국산차가 아닐까 싶은데요. 처음에는 조금 망둥어라는 별명이 있었죠. 예, 외관이 좀 어색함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또 이제 동호회분들은 한국의 마칸이다 이런 표현도 쓰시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16년 5월 달에 출고돼서 15,000km 주행했습니다. 거의 신차급, 아직 신차 냄새 풍기고 있는 차량이고요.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예, 용도 이력이 있는 부분, 그 부분만 감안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부분 때문에 충분히 또 가격도 감가가 돼서 가성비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실내하고 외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스포티지 QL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외관 보기에 앞서서 엔진룸 먼저 보겠습니다. 스포티지에 들어가는 R엔진은 뭐 워낙에 유명하죠. 처음에 투싼하고 동일한 엔진을 사용하고 그 처음에 출시될 때 뭐 괴물 엔진이다 이런 표현을 쓸 정도로 출력 굉장히 높은 모델이고 정말 잘 나가는 그런 엔진입니다. 안쪽에는 지금 외판뿐만 아니라 골격에도 사고 부위 하나도 없고요. 이상 부위 전혀 없습니다. 주행거리가 원체 짧죠. 뭐 10,000km대이기 때문에 아직은 이상 생길 증상이 나타날 부위는 전혀 없고요. 지금 보시는 R엔진 2.0 4기통 디젤 엔진 들어가고요. 180마력이 넘는 굉장히 넉넉한 출력 가지고 있습니다. 연비는 12, 13 정도. 지금 휠이 인치수가 18인치인가 좀 높은 게 들어갔을 거예요. 12km대 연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젤은 또 경유값이 싸니까 예, 가성비가 충분히 있죠. 안쪽에서는 너무나 깔끔하기 때문에 크게 살펴볼 거는 없고요. 외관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스포티지 QL 지금 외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단 외관 뭐 너무 좋습니다. 왜냐? 스타일업 패키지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앞부분 굉장히 이쁘죠. <laughs> 그렇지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선루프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선루프는 들어가 있지 않은 차량이고요. 일반적인 루프 형태 그대로 뛰고 있습니다. 선루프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추가 옵션 가격 내려가고요. 중고 시세에서도 그만큼 가격 다운되기 때문에 선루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더 가성비 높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전면의 유리 부분에는 15,000km 주행하는 동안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됐고 그 다음에 살살 운전하신 것 같아요. 노면이 좋은 곳에서. 왜냐하면 안쪽에 크랙 가고 스톤 칩 튀어가지고 데미지 입은 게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거의 없어요. 이게 다 먼지들이고 너무나 깨끗하게 전면부 유리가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역시나 밑으로 내려오는 후드 부위, 그릴 부위 이런 부분에도 칠보수 들어가거나 터치업 작업 해놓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습니다. 데미지 입은 흔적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자, 앞에 전면부에 그릴, 범퍼, 그 다음에 범퍼 하단부에도 딱히 깨지거나 데미지 입은 흔적은 없습니다. 이런 끄트머리에는 살짝 지금 칠이 까진 흔적들이 보이는데 경미하죠. 예, 굉장히 경미합니다. 그리고 스타일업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HID가 들어갑니다. 네, HID가 들어가고 요 LED 4점식 안개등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이죠. 이 부분 굉장히 크죠. 이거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이거 들어간 것만 찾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으시더라고요. 예, 이런 부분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옆쪽으로 넘어오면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외판 교환은 하나도 없고요. 네, 그리고 타이어는 지금 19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스타일업 패키지 들어가면은 휠이 19인치로 up되게 됩니다. 예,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15,000km 주행했기 때문에 지금 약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올해 넉넉하게 타시고 내년까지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신 그런 타이어 수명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으로 넘어와서는 딱히 보여지는 데미지 부분은 전혀 없고요. 외관 관리는 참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운전석 앞에 도어, 뒤에 도어, 문콕 들어간 거 없습니다. 예, 칠 보수 들어간 것도 없고요. 긁히는 흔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데미지는 거의 없다시피 보셔도 될 것 같고, 네, 스포티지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쪽에도 역시나 깨끗하죠. 예, 교환 부위 하나도 없고 뒤에서 봤을 때도 찍히거나 눌리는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데미지 흔적은 찾아볼 수 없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드리면, 네, 이렇게 트렁크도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비닐들 지금 뜯겨져 있는 부분이라든지 밑에 쪽에 데미지 입은 흔적들, 그런 것들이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출고 차량 지급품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박스채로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네요. 자, 뒤에 트렁크에는 후방 카메라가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는 순정으로 지금 옵션 추가로 들어가 있는 거니까 제가 안에 들어가서 후방 카메라 동작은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15,000km 주행하는 동안 이렇다 할 뭐 특이사항은 없었던 것 같아요. 차량 외관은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이건 10,000km 미만대 차량들이랑 비교해봐도 괜찮을 정도로 거의 완벽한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네요. 네, 스포티지 외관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그 스타일 패키지하고 컨비니언스 팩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에 HID하고 안개등 들어간 것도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면은 또 D컷 핸들하고 여러 가지 추가 옵션 요소들이 있죠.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하고 옵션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스포티지 QL 실내 들어와 있습니다. 실내 상태는 뭐 주행거리가 원체 짧으니까 당연히 깨끗하죠. 여기 조수석 여기 보시면은 이 비닐이죠. 예, 비닐도 <laughs> 안 뜯어져 있습니다. 보호 비닐도 그대로 쌓여져 있는 상태고요. 대시보드 스크래치 난 부분 하나도 없죠. 요 우레탄 소재에 요즘에는 스티치를 잘 해놔가지고 진짜 뭐 약간 얼핏 보면 가죽처럼 이렇게 잘 해놔요. 그죠? 예, 깨끗하게 잘 해놨고, 그 밑에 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순정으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까 밖에서 보셨죠? 제가 후진기어 놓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모습이고요.
일단 요 핸들 지금 보시면은 D컷 핸들 들어가 있어요. D컷 핸들도 이게 스타일업 패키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HID가 컨비니언스 팩일 거예요. 죄송합니다. 저도 지금 <laughs> 두 개가 헷갈리는데 조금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다면 나중에 자막으로라도 수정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스타일업 패키지에는 이 D컷 핸들이 들어가는 게 확실하고요. 그리고 paddle shift도 원래 없어요. 근데 요거 지금 추가가 돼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좀 스포티한 감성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스포티지가 4세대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좀 고급져졌어요. 생각보다. 예전에 스포티지에서 튜닝을 많이 하던 부분들이 내장재 부분들 이런 부분에 개선이 많이 되었고, 특히나 이 기어봉 부분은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신형 K5도 이제 신형이 나오면서 요 기어봉 형태가 이런 식으로 바뀌었잖아요. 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분명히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꾸 기어 변속을 할 때 훨씬 더 좋은 느낌으로 파지를 할 수 있고 잡아서 변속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4륜구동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 노블레스 등급의 4륜구동이에요. 4륜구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네, 4륜구동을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밑에 쪽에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성능에서 제가 확인을 해보면 뭐 전기장치들 윈도우 부분이나 그리고 요 사이드미러 전동접이, 아까 후방 카메라는 확인을 해드렸고,
그건 좀 더 지켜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오디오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열선 시트는 제가 밑에서 3단계로 지금 동작을 시켜놨습니다. 예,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3단계로 동작이 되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가 또 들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스포티지의 통풍 시트 하면은 뭐 옵션의 최고봉인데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 그뿐 아니라 전동 시트까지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굳이 산타페 부럽지 않죠? 예, 전동 시트도 상하 포지션 앞뒤, 그 다음에 등받이까지 모두 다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들 확인을 마쳤습니다. 내장에서는 딱히 그 눈에 띄는 부분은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고요. 손상한 부위도 없고, 오셔서 보셨을 때 뭐 눈에 거슬리시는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외관하고 실내, 주행거리 짧은 만큼 그만큼 잘 관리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저희 여기까지 확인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 마지막으로 차량 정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 자동차의 스포티지 4세대 QL 모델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간단하게 또 정리해드리면 16년 5월 달에 출고됐습니다. 주행거리는 지금 현재 15,000km 주행을 했고요. 외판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에 미세누유도 하나 없습니다. 깨끗하게 실내하고 외관 살펴봤을 때 관리가 되는 차량이고, 스타일업 패키지, 그 다음에 컨비니언스 팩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추가 옵션 외에도 그리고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들 굉장히 풍성하고요. 마지막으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눈길에서 걱정 없이 오프로드에서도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점 제가 강조를 드리고요.
일단 차량 내외가 너무나 깔끔하기 때문에 차량은 빠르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으시고 직접 보러 오시면 더 만족감이 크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슈카TV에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한 가지 사은품 혜택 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바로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외관 자가시공 가능합니다. 유리막 코팅제를 깨끗하게 관리하셔서 좋은 차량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차량 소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